자, 안녕하세요. 이번에 할 거는 이제 레벨업 카드를 어떻게 찍어야 되는가 그걸 한번 알려드리려고 영상을 준비했고요. 자, 지금 보시면은 레벨업 카드는 이제 선택할 때 일 레벨당 이제 하나씩 선택할 수 있고 총 팔십오 레벨까지 선택을 하나씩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화법을 기준으로 잡으면은 첫 번째 카드는 이제 지력 선택을 할 수밖에 없죠. 힘 성장이나 솜씨 성장은 다른 직업군이 선택하는 거기 때문에 지력 성장으로 선택하시고, 이제 두 번째 카드는 이제 공격력밖에 찍을 게 없죠. 방어력이나 체력 쪽에는 투자를 할 값어치가 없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를 보면은 이제 행운 성장이 있고 그 다음에 힘 성장, 의지 성장인데, 여기서는 이제 행운 성장이 가장 스탯이 좋기 때문에 행운 성장 쪽으로 스탯을 줍니다. 그리고 여기서는 이제 다재다능을 주는 게, 이거는 솔직히 말해가지고 체력은 뻥투라고 보시면 돼요. 투력을 뻥튀기 시키는 용으로 사용하는 거고, 이제 능력치를 주는 걸로 찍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는 좀 나뉘는데 공격력하고 이제 기교가 나뉠 거예요, 보통은. 그래가지고 공격력 같은 경우에는 제가 왜 찍었냐, 기교보다는 공격력이 좋다 생각하는 게, 이제 원부일 때는 기교가 조금 비빌 수는 있어요, 브레이크 때문에. 근데 대신에 그 일반적인 상황에서는 공격력이 오히려 좋습니다. 공격력을 찍, 찍게 되면은 이제 공격력과 스킬 위력이 오르게 되죠. 그래서 공격력이라는 스탯을 챙길 수 있는 방법이 무기 강화나 무기 이제 뭐 성능 주입 해가지고 올리는 거, 뭐 그리고 이제 뭐 루노드나 뭐 카-, 레벨업 카드 이런 식으로 선택이 가능한데, 그렇게 선택지가 많진 않아요. 그래서 공격력을 올릴 수 있는 방안을 최대한 빠르게 많이 올려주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기 때문에 공격력을 우선적으로 챙기는 겁니다. 그래서 기교 쪽을 챙기는 사람들도 있는데 그분들은 공격력이 조금 더 떨어질 수 있어요. 그래서 투력도 많이 떨어지고, 그래가지고 이제 원부를 할 게 아니라면은 오히려 기교보다는 공격력 쪽이 더 디피에스적으로는 더 도움이 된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올라가다 보면 이렇게 나뉘는 경우가 있어요. 뭐 기교만 있을 때는 이제 방어하고 속도보다는 기교가 낫기 때문에 기교 쪽으로 투자하고요. 올라가다 보면 지력하고 행운이 나뉘는 경우가 있어요. 여기서는 조금 이제 시즌 영에서는 행운이 오히려 좋았어요. 투력도 많이 오르고 행운도 이제 비볐는데, 근데 이제는 투력 쪽이나 이제 성장 능력치 쪽에서는 지력이 압도적으로 좋습니다. 아, 압도적이 아니야. 그냥 기본적으로 조금 더 좋습니다. 조금 더 좋고, 어, 이제 설명을 해드리면은 이제 무기 스탯을 보시면, 여기 보면은 이제 지력 곱하기 삼, 그 다음에 행운 곱하기 이가 돼 있죠. 보너스 데미지 쪽으로. 그래서 지력을 찍게 되면은 조금 더 투력도 많이 오르고 데미지가 조금 더 들어가게 돼요.
행운을 찍게 되면은 데미지가 좀 적게 들어가겠죠. 그런 식으로 좀 나뉩니다. 그래서 이제 예전에, 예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시즌 영에서는 약간 지력하고 행운하고 그렇게 크게 차이가 없어가지고 행운 쪽에 투자를 했는 게 이제 치명타하고 추가타 이쪽을 보고 투자를 했었어요. 근데 지금은 이제 지력 성장 쪽에도 뭐 바스도 있고 뭐 수위도 있고 하니까 이제 무기 능력치 때문에 이제 지력을 투자하면은 이제 약간 야구세 정도 영향을 끼칩니다. 그래서 고민을 해보시고 내가 만약에 투력을 좀 더 올리고 뭐 이제 스킬 위력, 스킬 위력이나 아니면 뭐 지력적으로 약간 더 투자하고 싶다 하시면은 지력적으로 찍으셔도 상관없습니다. 저는 이제 치명타 쪽하고 추가타 쪽을 좀 더 챙기고 싶어가지고 행운 성장 쪽으로 줬고요. 그런 식으로 이제 약간 차이가 존재합니다. 올라가면은 이제 여기서는 미식가를 줬죠. 이게 음식이 지속시간을 늘리면 좋긴 한데 이것도 어떻게 보면은 약간 단기간 전투에서는 별로예요. 그래가지고 단기간 전투에서는 오히려 이제 음식 효과도 뭐 십 분, 이십 분 뭐 이렇게 있기 때문에 효과를 전 투자했습니다. 그리고 쭉 올라가면 크리티컬 어택. 여기서는 이제 추가타하고 치명타하고 나뉘는데 치명타를 찍는 게 좋습니다. 화법이기 때문에. 그리고 추가타는 스탯이 좀 양날의 검이에요. 이게 추가타 스탯을 챙겼을 때 추가타 데미지가 올라가는 게 아니에요. 추가타 확률만 올라가요. 그래가지고 치명타를 챙기게 되면 치명타 확률과 치명타 데미지가 같이 올라가요. 그래서 당연히 크리티컬 어택 찍는 게 좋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는 이제 이십 레벨이죠. 이십 레벨 상상치료를 낍니다. 붕대는 솔직히 말해갖고 필요가 없어요. 붕대 거의 안 쓰잖아요. 그죠? 상상치료 해가지고 물약 소비를 한 번이라도 아낄 수 있는 확률이 존재합니다. 그리고 여기서는 당연히 연타 응원. 여기서는 좀 나뉘는 게 그 연타 쪽 이제 부하나 이런 쪽하고는 전부 다 연타고, 강타 가는 경우는 딱 한 개밖에 없어요. 삼맥군주. 삼맥군주 낄 때는 강타 응원 하시면 됩니다. 그런 식으로 나뉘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는 이게 빠공이 필요 없어요. 빠공은 평타에만 효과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효과를 없애는, 아, 효과가 있는 이동 속도를 끼시면 됩니다. 평타를 칠 일이 없죠. 그 여기서는 이제 좀 나뉠 거예요. 이게 바스가 만약에 나는 펫작이 안 돼 있어. 펫 도감이 안 돼 있어. 그러면은 바스를 좀 챙겨야 돼요. 그래서 여기서 바스를 주셔도 괜찮고, 저는 궁극기를 주는 이유가 궁극기를 이제 궁화법이잖아요. 그래서 조금이라도 더 빨리 채우기 위해서 궁극기를 투자했습니다. 그리고 사십 레벨에는 이제 회복 의지인데 이거는 되게 좋아요. 마지막 이제 포션 한 개 남았을 때, 한 개 남았을 때 사용을 하면은 회복이 두 배로 됩니다. 그래서 상당히 딸필 때 사용하게 되면은 풀피가 돼요. 그 정도의 차이가 있다. 사십오 레벨에는 이제 강화 물약을 갖고 있을 때 공격력이 증가하죠. 방어는 솔직히 말해가지고 탱킹용이라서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공격력 쪽으로 투자를 합니다.
여기서는 좀 나뉘는 게 이제 그 레이드 같은 타바르타스 같은 경우에는 강화 물약을 끼고요. 그 다음에 뭐 어비스 같은데 유탄 많이 써야 되죠. 그래, 그래가지고 어차피 강화 물약도 하나밖에 안 쓰고, 그래가지고 마법 유탄을 끼게 됩니다. 어비스 같은 경우에. 그리고 레이드 같은 경우에는 강화 물약 끼는 게 좋겠죠. 아무래도 유탄을 안 쓰니까. 그런 식으로 약간 유동적으로 사용하시면 되고, 오십오 레벨에서는 여기서는 받는 피해 감소를, 받는 지속 피해 감소를 낍니다. 피감도 좋긴 한데 저도 오히려 도트딜 들어오는 거를 좀 더 줄이기 위해서 지속 피해 쪽으로 투자를 했습니다. 뭐 독댐이나 이런 거 줄일 수 있겠죠. 폐기장 같은 데서. 그래서 약간 더 도움이 많이 돼요. 자, 육십 레벨. 육십 레벨에서는 파죽지세를 껴요. 파죽지세를 끼게 되면은 브레이크라는 거를 띄우게 되면 오 초 동안 치확이 올라가요. 그래가지고 이거를 끼게 되면은 약간 브이때 좀 딜을 좀 많이 넣을 수 있겠죠. 시즌 영에는 이제 불구의 의지라고 내가 예를 들어서 브레이크가 걸리게 되면 일어나는 회복 시간이 빨랐어요. 되게 빨라가지고 저도 불구의 의지를 썼었어요. 근데 이게 너프, 너프가 되면서 되게 별로가 됐어요. 넘어졌다가 일어나는 그 일어나가지고 십 초 동안 초과 확률이 십 퍼센트 오른다는데 넘어지면 일단 딜로스야. 그죠? 그래가지고 굳이 이건 안 씁니다. 그 대신에 그건 있어요. 그 예를 들어서 이제 이거 같은 경우에는 그 대공동이나 이런 데서는 보스에서 못 쓰잖아요. 그래서 뭐 불굴의 의지 찍어도 저도 도움 됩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실수로 뭐 넘어지거나 이랬을 때 추가 확률을 갖다가 약간 뭐 십 초 정도 땡길 수 있다. 약간 뭐 그런 방법은 존재해요. 근데 굳이 추천드리진 않습니다. 안 넘어지는 게 제일 좋아요. 그리고 육십오 레벨. 여기 뭐 당연히 광역 강화보다는 콤보 강화가 더 좋습니다. 왜냐면 콤보 강화가 그렇게 효율은 안 좋아. 효율은 안 좋은데 광역 강화도 단일 딜에서는 효과가 없어요. 그래가지고 콤보 강화를 좀 더 저는 좋게 생각합니다. 어차피 단일 딜을 많이 챙겨야 되는 화법이, 화법이기 때문에 범위는 충분히 딜이 나오기 때문에 그렇게 찍었고요. 그 다음에 칠십 레벨 광전사. 여기서는 추가타하고 치명타는 아닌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추가타는 추가타 데미지가 없죠. 대신에 치명타는 추가, 치명타 확률이랑 치명타 피해 다 오르기 때문에 추, 그 치명타 쪽으로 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쭉쭉 올라가면 돌격대. 이거는 좀 아셔야 되는 게 브레이크라는 게 되게 별로라고 생각하시는데 브레이크는 상대가 브레이크를 걸렸을 때 브레이크 스탯을 찍게 되면 무방비 데미지랑 브레이크랑 곱셈으로 적용이 됩니다. 그래서 브레이크를 이제 올리게 되면은 브레이크 때 딜을 조금 더 많이 넣을 수 있다. 그래서 브레이크 쪽으로 투자하는 게 좋습니다. 이제 여기를 찍게 되면은 약간 뭐 뻥투식으로 그렇게 진행이 되고, 그래서 저는 이걸 돌격대를 추천합니다.
자, 팔십 레벨. 여기서는 좀 나뉘는 게, 예를 들어서 뭐 브레이크가 안 걸리는 몹이다 이러면은 퍼스트 히트를 끼는 게 좋고요. 뭐 대공동 포스나 이런 데서는 퍼스트 히트가 좋고, 그 다음에 이제 내가 브레이크를 건다 하면은 무조건 집중 공격 찍는 게 좋겠죠. 공격력을 조금이라도 더 올려주니까. 그런 식으로 차이가 존재합니다. 팔십오 레벨 효과. 여기서는 이제 각성당, 각성이란 게 내가 치명타 비약을 빨거나 아니면 뭐 산사태를 빨거나 이랬을 때 그 효과가 있어야지만 능력치가 올라가요. 그래서 예전에 이제 얼마 전에 패치된 뭐 미가공 데카원석 빨고 들어가고 뭐 그런 거를 이제 사용을 했었죠. 그것도 이제 맹 한 가지로 각성 효과라서 그런 식으로 이제 능력치를 챙기는 그런 식으로 수-, 사용을 했습니다. 그리고 포만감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음식 효과, 그러니까 파란색 게이지, 체력바 옆에 파란색 게이지가 있으면은 이제 스킬 이력이 올라가게 됩니다. 그래서 보통적으로는 포만감을 끼겠죠. 치명타 비약을 빨면서 폭딜을 넣을 거면 각성 끼고요. 그게 아니라면 포만감 끼는 게 더 좋겠죠. 왜냐면 각성 효과가 없으니까. 그런 식으로 차이가 존재합니다. 그래서 뭐 최종적으로는 이런 식으로 찍혀 있습니다. 그죠? 이런 식으로 찍혀 있고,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저는 이제 약간 치명타 쪽으로, 치명타 쪽으로 약간 투자를 더 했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치명타하고 공격력 쪽으로 투자를 했고, 화법은 어떻게든 이제 방어 쪽으로는 투자를 하시면 안 돼요. 방어 쪽으로 투자하시면은 오히려 딜 로스이기 때문에 최대한 어떻게든 디피에스 쪽으로 약간 더 챙겨야 됩니다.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세팅이 돼 있고, 약간 그 유동적으로 사용해야 되는 부분에서는 자신이 이제 상황을 봐가면서 유동적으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영상 여기서 종료할게요.